자, 오늘은 관악산으로 해서 산행을 해볼까 합니다. 좀 일찍 내려가지고요. 어, 서울대 공원까지 찻길로 걸어가겠습니다. 어, 여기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안 왔었는데, 어, 아유, 버스가 복잡해요. 아, 그래서 미리 내렸습니다. 내려서 천천히 걸어갑니다. 아, 여기 엄청 변했네요. 공원으로 해서 옛날에 여기 주차장이었는데 엄청나게 변했습니다. 와, 이렇게 변했구나. 진짜 오랜만에 옵니다, 이쪽으로. 관악산 으뜸공원이랍니다. 여기가. 네. 자, 관악산 공원으로 아, 입구 쪽으로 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관악산 공원으로 입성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입구로. 아, 단풍이 다 떨어진 것 같으네. 자, 초입에 지금 들어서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뭐 거의 뭐 단풍이 다 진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서울 둘레길 호압사 가는 길이네요. 관악산 그린하우스를 지나서요. 관악산 머분모 숲을 지나서 갑니다. 옛날에 저쪽이 계곡이었었는데요. 어렸을 때 계곡 막 치고 내려왔던 길인데 공원화 해가지고 완전 시민공원으로 <laughs> 만들어 놨어요. 많이 변했네요. 아, 옛날 어렸을 때 여기 내려가서 송사리 잡고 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테크로 만들어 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놔서 공원화 했습니다. 야, 완전히 변해버렸네요. 아, 단풍입니다. <laughs> 이게 이제 단풍이에요. 그나마 조금 낫네요. 단풍나무도 있고. 아, 아, 여긴 또 이렇게 호수 공원식으로 공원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야, 멋있어요. 멋있게 해놨네요. 오, 멋있게 해놨어요. 아, 이게 단풍이네요. 옛날에 여기 막 나무 있고 이런 공터가 아니었, 공터 쫙 나무 있고 그랬었는데 화장실 있고 제일 광장 화장실이 됐네요, 여기가. 아, 많이 변했네요. 근한, 여기는 자연보호동산. 근 내가 한 여기 몇 년이야? 삼십 년? 삼십 년 만에 처음 왔나요? <laughs> 와, 변했네요. 아니, 시설이 편하게 뭐 차도 들어가게끔 다 만들어 놨지. 이제는, 하, 여기는 오른쪽은 성주암 치유의 숲길, 관악산, 어, 깔딱고개 삼막사, 연주대, 국기봉, 삼성산 이쪽으로 해서, 어, 제일 광장 여기거든요. 깔딱고개를 해서 국기봉 여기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가다가 호수공원 쪽으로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왔네요. 가다가 빠지겠습니다. 이쪽 길은 거의 뭐 아스팔트 길이에요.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여기는 삼막사 길이고요. 여기는 연주대, 연주대 삼막사, 삼막사 연주대 길로 가보겠습니다. 연주대 길로, 연주대 길로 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성문 보자, 보자, 그래서 자, 갑니다. 자, 올라갑니다. 여기가 이제 진짜 산 타는 것 같으네요.
평일날 오니까요, 일단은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 자연이 제 이 자연 품 안에 살짝 들어왔고 시원한 느낌 들고요. 좋습니다. 여기 나무도 뭐, 근데 단풍이 거의 뭐 떨어진 것 같아요. 이제는 단풍 들 때 일로 안 와서 그런가요? 단풍이 아주 덜 들었는지 그렇게 뭐, 아, 단풍이 안 들면 어떻습니까? 일단 이 숲길을 걷는 게 좋지. 아, 좋습니다. 이거. 제사광장 쪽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사람이 없으니까요 왜 이리 좋나요? 너무 좋습니다. 역시 이게 산행이죠. 이게 누가 또 정성을 다해서 손을 빌면서 놓은 돌입니다. 예, 오케이. 이래야지. 길은 이래야 됩니다. 산은. 여기가 철쭉, 오월에 피는 그 철쭉 그 길목인가 봐요. 여기 철쭉 나무들이 쫙 있나 봐요. 아, 지금은 다 지고요. 여기가 그 거리인가 봐요. 아, 좋네요. 좋아요. 이쪽이 삼막사 가는 길이고요. 여기 모자로인데 어느 쪽으로 가야 저긴지 알 수가 없네요. 아, 이런 계곡이 있네요. <laughs> 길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가고 있어요. 이정표가 없으니까 이게 맞나 모르겠네, 길이. 아까 일로 왔었었나? 호수공원. 이 길로 다시 되짚어 내려왔나 본데.
요 철쭉 공원으로 해서요, 이쪽으로 해서 무너미 고개로 좀 넘어가려, 무너미 고개로 넘어가겠습니다. 한참 헤매다가요, 저 아는 분이 <laughs> 얘기해 주셔가지고 지금 다시 가고 있습니다. 연주대 공학관 여기 길인가요? 아, 이정표가 중간에 없어져 버리니까 다시 연주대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연주대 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길로 택하고요. 요번에는 철쭉 고개인가? 뭐 깔딱 제이 깔딱 고개 근로에서 오다 보니까 뭐 헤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돌아왔다고 하네요. 자, 이 길로 해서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옛날에 여기가 자, 물도 많이 흘러고 그랬었는데 물이 없네요. 자, 또 계단 길입니다. 옛날에는 그냥 걷던 길인데, 이야, 뭐 테크길이 돼버렸네요, 이쪽이. 자, 서울대 공학과 그래서 오는 길이고요. 여기는 연주대로 가는 길입니다. 이야, 어, 아, 좋습니다. 자, 이 길로 올라갑니다. 예. 자, 여긴 계단이 많네요. 계곡인데 이게 뭐 산사태 뭐 그런 위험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여긴 그래도 단풍이 조금 있네요. 거의 다 지고. 왔습니다. Yes. 왼쪽에 연주대. 자, 끝판 계단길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저만큼 걸어 올라왔어요. 지금. 자, 막판 올라갑니다. 아니다. 마지막, 마지막. 다 왔습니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드디어 왔어. 이 길이 연주대 관악산 가는 길이랍니다. 자, 이제 연주대로 올라갑니다. 아, 엄청 헤매고 돌아다녔네요. 자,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예. 예.
음, 아버지가 그
아, view. 엄청 멋있어요. 좋습니다. 아, 드디어 정상에 거의 다 왔습니다. 관악산 정상입니다. 으, 올라가 볼까요? 여기 정상. 으, 올라갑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갑니다. 아, 예, 와, 예, 아, 좋습니다. 어, 아, 아, 여기가 옛날에 정상 같아 싶고요. 아, 야, 이게 몇 년 만에 온 겁니까, 이게. 한 삼십 년 만에 왔네. 아, 근데 단풍이 그렇게 이쁘게 뭐 다 진 것 같은데요. 우와, 아, 좋다.
이제 여기서 마치고 하산하겠습니다. 자, 연주암 보고요. 다시 저쪽으로 관악산 쪽으로 해서 다시 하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니, 다시 고양이 관악산 찍고 연주대 연주암 찍고 그리고 철수합니다. 내려갑니다. 아이고, 여기가 연주대 view가 제일 좋은 곳인데 여기서 한번 사진 찍고 그리고 가 보겠습니다. 예. View가 끝내줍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 와중에 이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있네요.
아, 저쪽에 삼성산 철탑이고요. 요 밑으로 해서 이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저기로 가면 또 엄청 먼 길이 될 것 같아서 지금 여기서 이제 내려가는 시점입니다. 지금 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철수합니다. 좋습니다. 오늘도 뭐 철쭉 뭐 그쪽 무너미 그쪽이 아니고 이번엔 다른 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이게 정코스 같아요. 이게 초록숲길입니다. 내려갑니다. 좋습니다. <laughs> 아까 저쪽으로 뭐 무너미로 해서 뭐 하여튼 저거 안 돼요. 여기도 좀 멋있네요, 길이. 아, 하산하는 길은 또 이런 길도 있네요. 아까는 저쪽 철쭉 뭐 그 길 뭐 일쪽으로 해서 갔는데 여기는 다른 길, 원래 이 코스로 연주대 가는 코스로 갔어야 되는데 딴 길로 해서 갔습니다. 아까 저기에서 요 길로 해서 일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저쪽으로 올라가 가지고 그래도 등산 길이니까 이쪽으로 다시 내려왔어요. 저 위로 가서 한 바퀴 더 먼 데로 해서 돌아갔었습니다. 이제 어, 관악산 정상 산행을 마칩니다. 아, 여기는 그래도 단풍이 남아있네요. 단풍 봤습니다. 호수공원을 한 바퀴 돌아봅니다. 근데 여기는 뭐 단풍이 그래도 있네요. <laughs> 단풍 나온 단풍이 있어요. 아까 이쪽으로 올라갔어요. 여기로 쭉 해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절로 해서 올라가지고 좀 돌긴 돌았어요. 돌면 어떻습니까? <laughs> 재밌었습니다. 아, 여기 단풍이 있네. 그래도 이 길에는 단풍이 좀 남아 있어요. 좋습니다. 예. 처음에는 이쪽으로 한번 해서 둘레길 한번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다 내려왔습니다. 아, 좋아요. 예, 좋아요. 어. 마지막 어, 산행 뒤풀이 혼자 자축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자, 여기서 이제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아, 여기서 맛있게 먹었고요. 지금 많이 깨끗해졌어요. 지금 한 삼십 년 만에 쳐, 쳐봤는데, 아, 혼자 먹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